네 손톱이야 뜯기든 말든. <laughs>
양아치야?
뭐야? 젖소냥이? 귀여워. 하이파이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거. 감사합니다.
내가 또 오빠 카드 갖고 왔지.
No! God, please, no!
언니 이거 봐. 너무 귀여워. 이 파란색으로 바꿨어. 언니 그레이였는데? 하나에 밤색. 뭔가 이거보다 진한 색이었어. 우와.
나갔어. 나갔어.
주소랑 번호가 목걸이 하나 사.
주변에 부착할 수 있도록 3M 테이프 동봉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액자 전용이어서 떨어지지 않고 벽지에 손상 없이 떼어낼 때는 여기 사용 설명서 방식대로만 하시면은 벽지에 손상 없이 떼어낼 수 있어요. 한번 눌러보시겠어요? 이렇게 눌러보시면 되게 튼튼하게 고정되거든요.
아.
네. 꾹꾹 눌러도 안 떨어져요.
되게 세게 붙어있네?
고양이는 떨어뜨리지 않습니다.
아, 빼놨었어요. 여기가 약간 매트에서 제가 다시 빼놓은 거예요.
이거
어머, 얘가 안 샀어?
아, 귀여워. <laughs> 눈 있어, 언니.
파운드캣. 이거 웹툰 같은 거 나와가지고.
아, 그래?
손으로 많이 해주시고 계시거든요.
그럼 이게 한 마리면은 얼마나 나와요?
한 마리 같은 경우 소형견이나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한 이걸로 한 3병 정도 나오고 있어요.
세 병이나 나와요?
네, 저희가 6월 손실량이 아예 없다 보니까.
고양이는 그렇게 많이 구경하고 이러지 않아요. 이게 또 높낮이 조절이 돼야지 수평을 잡아야 되더라고요. 네, 안 그래도 조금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근데 저희도 열심히 찾고 있어요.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
화장실이야?
만약에 이거 외성으로 버리고.
소리 많이 나?
좀 나는 것 같은데.
낚싯대를 좋아해. 저런 낚싯대를 좋아해.
네, 감사합니다.
가까이 가봐.
줄 서 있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
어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저희가 만약에
가까이 대서 하면
이거는 이제
돌려주세요.
외부 소리가 그렇게 나는데요. 다림질하고 UV하고
네, 얘가
그냥 밖에 소리밖에 안
소리 너무 많이 나요.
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. 아, 근데 얘는 여기 가방 되게 예쁘다.
해보자. 엄청
근데 너무 예쁘다.
걸어주고 나서 이제 채우는 거기 때문에.
오이씨.
왜 쫄아?
일정하게 나오는 건 아니고 랜덤으로 나오고. 영양제부터 보자 그냥. 영양제는
칠면조 반.
딴 거 없나?
없나봐.
얘네들도 이렇게 쟤네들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고양이.
아, 왠지 오렌지색 3개 나오면 어떡하지? 큰일이네, 들고 가는 것도. 이런 거 아닌가?
한 번에 뽑고, 어휴, 노란색.
아, 되게 느낌이 좋을 것 같잖아요. 앞에 보면 되게 느낌이 좋을 것 같은데 좋지 않아요?
사실 이거 만져보면서
아, 그래요? 아, 좀 맨들이한 게.
아, 맨들이 하면 아, 맨들이 하면 안 되는데.
맨들이 하면 안 되죠.
아, 곤란해요? 잠깐만. 그럼 이건가? 아, 그래요?
아, 이게
같은 걸로 드릴까요?
네, 네.